제일 정통 있고 오래된 권위 있는 전시회입니다. 광풍회라고. 거기에 22살 때 그 작품을 내봤죠. 내놓으니까 나중에 그 심사원들 심사 소감을 물어보니까 이 작가는 상을 줄만하다. 그러나 처음으로 출품하는 거고 어떤 그 작가는 자세 모르니까 상 주는 거는 유보하고 그냥 입선만 시켜주자. 그래서 입선됐다고 그래요. 근데 그 이야기를 듣고 제가 용기를 가져갖고, 용기를 가져서 그 다음에 23살 때, 그때는 50호짜리가 대작입니다. 요즘은 보통 100호지만은 그때는 50호가 대작인데 50호짜리를 아침 저녁으로 그냥 하루 종일 그림만 그렸죠. 그래서 1년 동안 그린 것이 한 40 몇 점 돼요. 그래서 일주일에 한 점, 열흘에 한 점 나온 셈이 되죠. 근데 그 중에서 이제 넉 점을 그 광풍에 출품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심사위원들이 수십 명이니까 20, 30명 되니까 투표로 이제 하게 되는데, 제가 그 최고상이 광풍의 일석입니다. 그래 최고상을 받았고, 대강 그 44, 5세쯤에 최고상을 받게 되고 회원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회원이 된 사람이 제일 젊은 사람이 45세입니다. 그때 나는 엄청나게 23살 때 최고상 받으니까 회원이 됐는데, 그 후에 지금까지 64년 동안 그 기록을 깨지 못하고 있어요. 그게 젊은 사람으로 회원이 되는 거, 오늘날까지. 한국에서 뭘 알아갖고 서울대학에서 교수로 초청을 받았어요. 그때 나이가 57년도니까 30살쯤 됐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매일 그 비원에 가서 이제 뭐 그림을, 처음에 없으면 나는 비원에 들어가서 그림을 그렸는데, 그것이 그 극사실주의적인 겁니다.
나무 이빨 하나하나 세다 쓰고 있는, 그리고 그 정자, 비어나는 정자 개화를 하나하나 세갖고 세면서 그렸어요. 60년도 초에부터 시작이 돼서 한 서울에 산 것이 17, 8년 살았습니다. 그 무렵에 동경에 있는 화랑이 이제 한국에 저를 찾아와서 작품을 이제 구입하고 가겠다. 저는 호당 그 무렵에 대가들이 5,000원인데 일본하고는 호당 3만 원으로 계약해서 1호 3만 원, 6배는 한국보다 비싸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그 75년도쯤에 제주대학에 미술학과가 생겼어요. 근데 제주대학교 미술학과의 1회들이 이제 졸업하게 됐는데 미학하고 예술원이 이제 그 두 과목이 인수가 안 된 겁니다. 4학년까지. 인수가 안 돼 있으니까 그거를 인수해야 졸업을 시킬 수가 있으니까 그 두 과목만 와서 그러면 맡아달라. 그래서 그 23일 동안 가르치는데 미술과 교수들이 다 후배들 아니에요. 그러니까 매일 약주에 뭐 이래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정이 들고 틈에 또 내 그림을 그렸어요. 23일 동안이라도. 지금 근데 뭐가 좀 나올 듯해요. 새로운 그림이. 그래서 교수들이 또 한 학기만 더 있다 가라고 자꾸 하고. 그래도 안 가고 그림 그리고 있었어요. 뭐가 나올 것 같아서. 와이프가 왔어요. 제주도 데리러. 근데 앉아서 뭐 이야기하다가 서울 가자 하면은 또 뭐 한 학기만 더, 뭐가 나올 것 같으니까 좀 안 되겠냐 말이지. 1년만 그리면은 완성될 것 같죠. 1년, 1년 하다 보니까 36년이 된 겁니다. 그래서 그 나온 그림이 75년부터 시작해서 77년에는 좀 어느 정도 아웃라인이 나오고 79년 되니까 완성이 됐어요. 완성이 돼서 유럽에도 갔고, 유럽에 가도 그 스타일으로 유럽 풍경을 전부 그려서 가져와서 화집에 실려서 다 주고, 그러고 나서 이제 그 한국에서 인사동에서 개인전을 했어요. 개인전을 하니까 그 인사동의 화랑들, 화가들, 표구 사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 전부 와서 봤는데 멋있긴 멋있는데 이게 어떻게 평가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러니까 누가 사겠어요? 어떻게 평가하면. 현대화랑에 와서 하나 사준 것 뿐이고. 그래서 이제 끝나고. 그게 어디 작품이 팔리겠어요? 그러나 옛날에 벌어놓은 것이 있으니까 안 팔려도 나는 상관없다면. 그리고 또 20년이 지나서 97년에 인터넷이 생겼잖아요. 미국의 야후에서 자기네 야후에 올려도 되겠느냐 하는 문의가 있었어요. 근데 된다고 하니까 미국의 야후에 딱 올리니까 그 전 세계로 퍼진 거예요. 그래서 좀 알아주게 된 거죠. 알아주게 돼서 한국에서 조금씩 조금씩 알아주게 됐고. 근데 그전에는 뭐, 그런 거 그냥 줬어요. 뭐, 멋있다면, 아, 그럼 당신 임자다. 아니, 내가 그럼 아는구나. 그래서 줬는데, 야후에 올라가서 지금 뭐 알려지게 되니까, 그러니까 막 오르죠. 올랐고. 이게 그냥 줄 수 없고. 그래, 그냥 준 것도 요즘 나옵니다. 가끔 가다가 그 화랑에 가다가. 요즘은 이 해변가에 저 호텔이니 뭐니 해서 아파트니 뭐 잔뜩 지어지니까 바람을 막아줍니다. 막아주는데 옛날에는 맨 초가집이죠. 초가집 그 집이 많지도 않고. 그러니까 저희 생가가 요 안으로 들어간 데입니다. 여기 안으로 들어간 데인데, 물론 생가는 그 당시로서도 초가집 중에서는 맨 그 당시 초가집 지붕이 낮아요. 이렇게 낮은데 우리 집은 좀 높게 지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루에 내가 한 5살 때도 마루에 올라서서 딱 보면은 저기 바다에 수평선이 보이고 일본에 아니 육지로 가는 배가 또 큰 배가 서 있는 거 보일 정도. 아무것도 없어요. 그 밭이지, 쭉 밭. 그런 데인데 이제 좀 난 사람은 돈이 좀 있는 사람들은 안쪽으로 가서 농사 짓고, 어려운 사람은 바다 쪽에 와서 어부를 하죠. 그러니까 어부 바다에 나갔다가 바람 때문에 배가, 제주도는 바람이 많고 돌이 많고 여자가 많다고 하잖아요. 바람이 많으니까 씨를 뿌려도 씨알만 날아가는 것이 아니라 흙까지 날아가니까 남는 거는 돌이죠. 그 돌이 많다. 여자가 많다는 건 남자가 어부로 바다에 가서 바람 인해서 배가 침몰돼 죽으니까 여자만 많아지는 거죠. 그런 것이 이 제주도의 원래 풍토입니다. 원래. 그래서 이 제주도라면 무슨 바람, 그래서 바람을 소재로 해서 그리게 되죠. 소재로 해서 그리면서 그 바다, 그런 그 파도가 몰아치는데 그 가까이 있으면 겁이 나죠. 겁이 나지만은 좀 아무 영향도 없는 멀리 떨어져서 보면은 숭고미가 있어요. 멋있어, 숭고미가. 그런 숭고미를 그리려고 그런 걸 그리고 거기에 그 등장하는 사람은 그 그림 속에 그 자리에 꼭 사람이 필요해서. 근데 그리다 보니까 어떤 사람은 내 닮았다고 하는 사람도 있는데 누구든지 자기가 화가들이 인물화를 그리면은 그 화가 닮습니다. 그런 면이 있지만은 나를 모르는 사람은 화가 닮았다고 안 하겠죠. 예, 아는 사람은 그런 말을 하는데, 그러나 거기에는 꼭 사람은 하나입니다. 나무도 하나, 모든 것이 하나. 짝이 없어요. 짝을 채우면은 그림 속에서 대화가 되는 거예요. 그러나 짝이 없으면은 보는 사람하고 대화가 되죠. 그래서 딱 하나만 그립니다. 그런 겁니다. 정년 퇴임한 지도 벌써 20년이 됐어요. 그래서 서울에 안 가고 그냥 이런 작업실을 지어서 여기서 그림이나 그리고, 예, 그렇게 세월을 보내고 있습니다. 예.